미국에선 대체 얼마나 먹길래 올 때마다 살이 찔까? 저번 주에 fourth of July 독립기념일이어가지고 딱 놀고 먹고 술 먹고 하는 날에 왔거든? 그래서 아침부터 달달한 거 땡기길래 편의점에서 쿠키 하나 사오고 야미차오라고 첵스초코 같은 시리얼 슈가 파우더에 버무린 거 있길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의 브런치는 또르띠아 칩이랑 요 달다구리들. 요 또띠아 칩은 내가 좋아하는 토스티토 살사에 푹 찍어서 먹어주면은 술안주로 이것만한 게 없어. 근데 맵고 짠 거 먹다 보니까 또 달달한 게 땡겨가지고 아까 아침에 사왔던 요 쿠키 부셔서 조금 조금씩 먹어준 다음에 남자친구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요 파스타 간식으로 몇 입 먹고 저녁 먹을 겸 콜플레이 하면서 바베큐 되는 거 기다리니까 요렇게 맛있는 닭꼬치 만들어두셨길래 먹기 편하게 꼬지에서 떼가지고 두 개나 먹었어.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일어나자마자 독립기념일 퍼레이드 보러 왔는데 아 여기도 먹을 게 너무 넘쳐나는 거야. 매콤한 프레첼인데 엄청 중독돼가지고 계속 손이 가더라고. 퍼레이드 다 봐주고 난 다음에는 이런 페스티벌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funnel cake. 진짜 맛있어. 달달한데 바삭바삭. 아무튼 요거까지 먹어주니까 내가 분명히 한국에서 몸무게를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램 정도까지 빼고 왔거든? 근데 주말 지나고 재니까 백이십육 파운드, 오십칠 점 이 킬로그램. 생각보다 별로 안 쪘더라고. 내 생각인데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응아를 많이 해서 덜 쪘나 싶기도 한데 이런 음식들만 계속 먹으면 내장지방 겁나 쌓이고 혈당 조절 절대 안 되니까 이게 좀 자중하려고 하는데 집보들은 어때? 여행 가면 살 쪄오는 편이야? 빠져오는 편이야?